코로나19가 일상생활은 물론이고 기업의 생산활동에도 영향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의료기기업체 일부는 중국산 부품 수급에 문제가 생기면서 공장 가동을 중단한 곳까지 생겼습니다. 보도에 정다혜 기자입니다.
원주시 문마급 한 의료기기 업체. 의료기기 제품에 들어가는 이 케이블과 보드칩은 중국에서 수입합니다. 2분기 물량을 확보해야 하는 시기지만 중국 업체로부터 확답이 없습니다.
날짜가 확정이 안 된다는 거죠. 연락되고 다 되는데 거기서 우리가 언제 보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라는 게.
코로나19 사태로 원주 의료기기 업체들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부분 업체들은 케이블, 모터, 펌프, 보드칩 같은 부품을 중국에서 공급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국 내 공장 가동이 원활치 않다는 겁니다. 중국 대명절인 춘절에 코로나 사태까지 겹치면서 일부 도시가 봉쇄됐고 출근하지 못하는 직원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입니다. 원주에서만 기업 4곳이 이미 생산을 전면 중단했고 부품 수급이 정상화되지 않으면 4월부터는 의료기기 업체 전반으로 생산 중단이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같이 작은 회사는 우선순위가 이제 밀리겠죠.
이동형 엑스레이나 바이러스 진단기, 소독기 등을 생산하는 기업들은 최근 수요가 폭증하고 있지만 중국산 부품이 없어 발만 동동 구르고 있고 중국의 통관 절차가 까다로워지면서 완제품의 대중국 수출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조금씩 제한을 받기 시작을 하니까 지속되면은 생산과 교역의 무역 자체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올 3, 4월에 열릴 상하이 국제의료기기 전시회와 키메스 2020도 취소되거나 지연된 상황이라 당분간은 해외 시장 개척에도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정다혜입니다.